예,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봤냐면은, 예, 그 느헤미야가 어, 예루살렘 거민이 어, 큰 환난을 당하고 어, 또 능욕을 받고, 예, 아, 능욕을 받고 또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들이 불타었다라는 그런 자기 민족의 참담한 상황에 대해서 어, 듣고서 그 문제로 슬퍼했어요. 예, 예. 믿음의 사람은 어, 내 문제만 가지고 슬퍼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 내가 속한 공동체의 문제를 가지고도 슬퍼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 우리가 어, 지금 리치몬드 광역 지역에 살고 있는데, 예, 이 지역 사회에 일어나는 문제들, 또 버지니아 주에 일어나는 문제들, 또는 미국, 오늘날 미국이 겪고 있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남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예, 그것을 끌어안고 슬퍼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어, 기도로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 지금 어, 이 한국 땅에 또 미국 땅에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예, 인종적인 갈등이라든지 총기 사고라든지 마약이라든지 또 정치 사회적인 그런 이슈들이 많은데, 예, 항상 우리가 뉴스를 틀면 보는 것들이 문제들이잖아요. 예, 그런 문제들 앞에서 문제들 앞에서 느헤미야와 같이 그것이 바로 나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끌어안고서 예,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이죠. 예, 느헤미야는 어, 그 문제 앞에서 슬퍼하고 고민했어요. 예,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자신의 눈물을 기도로 승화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역사의 시작이에요. 예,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는 사람에게 소망이 있어요. 예, 기, 느헤미야의 기도가 어떠한 기도였냐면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간절한 기도, 예, 주야로 금식하며 또 눈물로 하나님 앞에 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 그러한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느헤미야 이 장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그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예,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예, 첫 번째는 뭐냐면요, 지난 시간에도 봤지만 예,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예, 기도의 사람. 어, 예, 오늘 말씀의 일 절에 일 절부터 삼 절을 말씀 한번 볼게요. 예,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예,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예, 자, 기도한 지, 느헤미야가 기도한 지 이제 사 개월이 딱 지났어요. 예, 사 개월이, 그때가 니산월이에요. 사 개월이 딱 지났는데, 어, 드디어 느헤미야가 어, 이 술, 술 맡은 관원, 관원으로서 왕에게 포도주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예, 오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자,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어, 수심이 없었더니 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예, 그때는 아, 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왕이 예, 이 사 개월 만에 이제 왕 앞에 나오게 되는데 왕이 느헤미야의 얼굴을 보고 그 얼굴에 근심이 있는 걸 발견한 거죠. 예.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기억할 것은요, 어, 기도 응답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예, 느헤미야의 경우는 지금 사 개월이 걸렸지만 어, 그것이 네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예, 사 일이 될 수도 있고, 예, 또 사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사, 사 년이 될 수도 있고, 사십 년이 될 수도 있어요. 예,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라는 것을 믿고서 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예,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 이러한 질문을 했을 때에 느헤미야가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예, 왕 앞에서 이 섬기는 신하가 얼굴에 근심빛을 가지고 있는다라는 것 자체가 불경죄죠. 예, 불경죄고 어쩌면 잘못하면은 자기의 직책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는 어, 아마 그 당시에 가장 큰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아닥사스다 왕이기 때문에 예, 사형을 당할 수 있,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느헤미야가 크게 어, 두려워했어요. 예, 더구나 이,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는 어떤 전력이 있었냐면은 어, 그 에스라 사 장 말씀에 보면은요, 예루살렘 성의 재건을 중단시킨 전력이 있었어요. 예, 그 왕의 명령을 내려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것을 중단해라라고 그렇게 왕의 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왕 앞에서 어, 이제 자기가 해야 될 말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예, 그런 중요한, 예, 두렵고 떨리는 예, 그런 순간이었지만 느헤미야가 용기를 내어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왕께 대답하되, 영어 성경에는 but, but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려워했지만 but, 예, 그러나 왕께 대답하되. 예. 자, 어떤 대답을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떤 대답을 하는지 보니까 어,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예, 느헤미야가 용기를 내서 담대하게 어, 이 자신의 그 근심하는 이유를 왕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이 순간을 위해서 준비했기 때문에. 예, 느헤미야 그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기도를 했냐면은, 예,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그러니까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그 순간이 온 거예요. 예, 그 순간이 와서 어, 자신의 요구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놀랍게도 그리고 감사하게도 어, 왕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예. 왕이 노발대발할 수도 있잖아요. 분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왕이 느헤미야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good news인 거잖아요. 예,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이 대답 앞에, 이 질문, 왕의 질문 앞에 느헤미야가 빨리 즉각적으로 왕에게 답을 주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런데 사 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여러분, 저는요, 어, 성경에 나오는 많은 장면들 중에 이것이 가장 멋진 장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예, 지금 페르시아 당시의 페르시아 왕은 어, 절대 권력을 가진 어, 세상의 가장 강력한 왕이에요. 예, 그 왕 앞에서 어, 느헤미야가 예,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더 강하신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왕, 땅의 왕에게 대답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예, 왕이 질문을 하는데 눈을 감고서 느헤미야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죠. 예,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어, 지금까지도 이미 사 개월 동안을 눈물로 금식하며 밤낮으로 기도를 했지만 이 마지막 중요한 순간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이 순간에도 기도를 잃지 않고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예, 비록 느헤미야의 기도가 소리내서 하는 기도도 아니고 묵도이고 짧은 기도였지만은 저는 아마 가장 간절한, 예, 힘있는, 예, 진심 어린 그런 기도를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자, 오늘 이 말씀을 어, 준비하면서 예, 전에 읽었던 책이 생각이 났는데, 예, 그 책이 뭐냐면은 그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 읽어보셨는지 혹시 모르겠는데, 예, 혹시 읽어보신 분 있으세요? 예, 예, 다 읽어보셨어요. 예, 네. 예, 우리, 우리 교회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예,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을 지은 분이 그 김하중 대사입니다. 어, 이분이 그, 그 한국의 대사로서 중국에서 최장수, 최장수 대사로 중국 대사로 섬겼던 분이고요. 그리고 통일부 장관을 지냈던 그런 분이거든요. 예. 근데 이 책에 어, 이 책을 통해서 그분이 어, 수없이 많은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어, 책을 쓰고 있어요. 예, 자신이 중국의 대사로 나가 있을 때, 뭐 통일부 장관으로 있을 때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통해 가지고 예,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예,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을 어, 그 책에서 어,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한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예, 중국 대사로 가기 전에 그 당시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의전 비서관으로 이분이 어, 일을 할 때입니다. 예, 대통령에게 보고를 할 때에 보고를 하기 들어가기 전에 항상 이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예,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서 김대중 대통령에게 어, 이제 보고를 하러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혹시 까먹으면은 대통령한테 양해를 구했대요. 제가 어, 지금 중요한 걸 깜빡 잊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대, 김대중 대통령이 웃으면서 자네는 뭘 자꾸 그렇게 까먹나 <laughs> 예, 그렇게 물어봤다라는 그 에피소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비록 어, 이제 세상의 왕을 섬기는 사람이지만 어, 그보다도 훨씬 더 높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기 전에 왕에게 보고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분을 얼마나 귀하게 보겠어요. 어, 이런 분의 기도를 어떻게 들어주지 않겠어요. 예, 여러분 기회가 있으면은 예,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중요한 대답을 하기 전에 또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먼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예, 그것이 이제 느헤미야가 보여준 믿음이죠. 예, 자, 느헤미야가 어, 세상의 왕인 아닥사스다 앞에서 묵도하면서 기도했는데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예, 기도의 내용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기도를 했겠죠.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예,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감동시켜 주셔서 예, 제가 어, 요청하는 것을 어, 허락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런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어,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다. Man of prayer. 예, 기도의 사람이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느헤미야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예, 기도해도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하셨을 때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를 반드시 준비해야 되겠죠. 예, 느헤미야가 왕에게 은총을 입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지금 은총을 입는 그 시간이 왔잖아요. 예, 그런데 느헤미야가 할 말을 준비하지 않고 있었다라면 어떻게 됐겠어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예, 어, 예, 먼저 그 오 절, 예, 오 절부터 볼게요. 예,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나를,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예, 왕후가 왕 곁에 있었다. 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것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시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예, 그 외에 이제 구체적인 것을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 내가 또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려주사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이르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지금 그, 그, 어, 느헤미야가 있는 곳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는 천 마일의 거리입니다. 이 천 마일의 거리인데 각 지방을 다스리는 총독들이 있어요. 예, 만약에 느헤미야가 왕의 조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 하나하나 일일이 통과하는 일이 힘들잖아요. 근데 왕의 조서를, 왕의 어인이 찍힌 조서를 딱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무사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총독들에게 내리는 편지를 주세요. 예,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어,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예, 지금 이 느헤미야가 어, 예루살렘까지 무사 통과할 수 있는 어, 조서를 내려주시고, 또 하나의 조서는 살림 감독에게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다 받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죠. 예, 여러분, 이러한 준비는 예, 지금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사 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예, 왕이 나에게 물어볼 때 무엇을 대답할 것인지에 대해서 철저히 준비했다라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어, 기도한다고 해서 준비하지 않는 것은 예, 어리석은 일입니다. 예, 쌀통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쌀통에 쌀이 떨어지면 쌀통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다. 예, 하지만 어, 그냥 하나님이 쌀통 채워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할 일을 찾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어, 내가 스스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예, 그러한 믿음의 기도를 드렸다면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지혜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어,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느헤미야가 왕에게 철저한 계획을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분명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가 기도하면서 어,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자기도 까먹어요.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이 자기의 기도를 들어줄 거라는 기대감조차 없는 분들이 많아요. 예. 여러분 기도했으면요, 기대하셔야 돼요. 예, 기대하셔도 좋아요. <laughs> 예, 기대하지 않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인지 예, 아주 설레임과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예, 이 사 개월이라는 기간이 아마 이 느헤미야에게 어, 그러한 기간이 아니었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예, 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예, 일본에서 심한 이 가뭄이 있었대요. 예, 가뭄이 일어나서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어, 이 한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산기도를 가자. 예, 그러니까 산기도를 가기 위해서 같이 모였는데 어, 그 중에 한 어린 여자아이가 우산을 가지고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른들이 날이 이렇게 쨍쨍한데 무슨 우산을 가지고 왔느냐. 예, 그렇게 말하는 그 어린아이가 우리가 지금 비를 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예, 기도하면 하나님이 비를 주실 텐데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예, 우산이 있어야지. 예, 그 어린아이는 하나님께서 어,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어, 예, 기도할 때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져야 돼요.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것 자체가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예요. 예, 또한 기도했으면은 플랜을 세우고 예, 준비를 해야 된다. 예, 내가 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내가 해야 될 몫이 있잖아요. 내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적에 어, 이제 첫째하고 둘째가 어, 지금부터 한 십사 년, 아마 십오 년 막 그렇게 전인데 어, 아이들이 이제 피아노를 쳐서 그, 어, 피아노 경연대회에 나갔는데 예, 감사하게도 어, 이제 둘이 분야가 다르죠. 나이가 다르니까 예, 둘 다 일 등을 한 거예요. 예, 일 등을 했는데 어, 둘째가, 두, 둘째 그 시영이가 어, 끝나고 와서 어, 저한테 와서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예, 아빠, 어, 기도하는 거 치팅 아니야? 예, <laughs> 기도하면 치팅 아니냐, 치팅 아니냐, 속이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은 예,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실력으로는 일 등 못할 것 같은데 기도해가지고 일 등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어, 네가 기도도 했지만 네가 열심히 노력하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일 등 한 거야. 예, 그렇게 이, 이야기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예.
자, 어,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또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사람이었다. 마지막으로 네, 기도, 어, 느헤미야는요, 예, 기도 응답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예, 오늘 말씀에 팔 절 말씀, 음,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 팔 절 말씀의 그 제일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 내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예, 지금 느헤미야가 이 두 가지 그 조서를 내려달라고 왕에게 부탁을 했는데 왕이 허락을 했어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예, 그런데 이 왕이 허락한 이유를 왕이 허락한 이유를 느헤미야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예, 내가 잘나서, 내가 말을 잘해서, 왕이 기분이 그날 그냥 좋아서, 예, 우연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왕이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다라고 느헤미야가 절대적으로 믿고 있는 것이죠. 예. 허드슨 테일러라는 그 중국에 오랫동안 선교사로 섬겼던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It is possible to move man through God by prayer alone. 기도만으로, 기도만으로 하나님을 통하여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 이것이 지금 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어진 기도 응답이죠. 예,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셔서 어, 그 기도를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 많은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냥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뭐 재수로, 행운으로, 또는 내 노력의 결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뒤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음, 하나님의 섭, 영어로는 providence라고 하는데, 이 섭리라는 것은 예, 보이지는 않지만 예, 우리 인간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 이끌어 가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느헤미야가 분명히 믿고 고백을 한 거예요. 예, 실제로 이러한 믿음의 고백대로 이루어졌고, 또 이제 비씨 사백사십사 년에 어, 느헤미야가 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이제 오게 됩니다. 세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어쩌면 보겠지만은 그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예루살렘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 그것에 대해서 간증을 합니다. 예. 예, 느헤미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만이 인간 역사의 주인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사, 우리 자녀들이 축복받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예, 그런데 그 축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믿음의 사람은 자기 힘으로 모든 걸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아까 제가 예, 우리 영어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우리가 잘 아는 그 격언이 있잖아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예. 어, 미국에서 한번 그 이 서베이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서베이를 하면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냐 아니냐 물어보니까 예, 반 이상의 사람들이 이것이 성경 말씀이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예, 여러분, 성경에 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이 말씀은 이거, 이거는 성경 말씀 아니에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가 아니라 예, 특별히 이 시편 말씀을 여러분 잘 읽어보면은요, 너의 지식과 예, 너의 어, 경험과 예, 그 모든 것들을 너의 힘을 다 내려놓고 예, 하나님만 의지하라라는 것이 시편의 중요한 주제예요. 예, 내가 앞서서 무엇을 하기 전에 예, 그 모든 것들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늘어놓고 하나님만 바라라 라는 것이 성경의 중요한 주제라는 거예요. 예, 내가 내 힘으로, 그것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예, 물론 나의 노력도 나의 계획도 필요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힘으로만 아둥바둥 살려고 노력하지 말고 예, 그것이 뭐 건강의 문제가 되었던, 또 재정의 문제가 되었던, 또 인간관계의 문제가 되었던, 또 자녀의 문제, 예, 여러분 앞날의 미래의 문제, 예, 무엇이 됐든지 간에 예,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로 맡기고 또 철저히 준비하고 예, 계획하고 하나님의 그 선한 손의 도우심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예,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많은 어려움, 많은 도전들, 많은 고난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예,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할지라도 또 우리 주변에 또 내가 속한 공동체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 주님, 이러한 많은 문제들 가운데서 예, 내가 내 힘으로 무엇을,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무엇, 무언가를 하기 이전에 예, 먼저 만왕의 왕 되시고 예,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에 예, 정말 하나님 앞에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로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예, 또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계획하고 또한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을 때에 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